벤처인증 심화 과정에서는 이번에 변경된 내용을 토대로 근거를 통한 수치화된 사업계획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굿파트너스 기업성장연구소 김준영입니다. 네, 5월 1일부로 벤처 인증이 변경된 사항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오늘 벤처협회에서 유튜브 방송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이번 변경에 앞서 21년 2월 달에 민간으로 이양되면서 큰 혼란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이번 변경에도 대표님들과 우리 컨설턴트 분들도 많은 혼란이 야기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혼란스러워 하시는 우리 대표님들과 컨설턴트 분들을 위해서 변경사항 핵심 요약 정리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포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우대 지원 제도는 동일합니다. 세제 혜택, 금융, 입지, M&A, 인력, 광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변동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벤처 투자 유형, 연구개발 유형, 그리고 우리가 가장 핵심적으로 봐야 될 혁신 성장 유형입니다. 가장 크게 변동된 사항은 이 확인 수수료 60만 5천 원입니다. 기존에는 45만 원 정도에서 기업 부담금이 35만 원 정도였는데 대략 15만 원 정도가 더 올라갔네요. 네, 대표님들 힘드신데 또 부담이 올라갔습니다. 네, 평가 지표를 보겠습니다. 평가 지표, 기존의 평가 지표와 비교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존의 기술 혁신성과 사업 성장성, 그리고 현재의 기술 혁신성과 사업 성장성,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뀐 부분이 기술 개발 기반, 혁신 기반, 기술 개발 활동, 혁신 활동, 기술 개발 성과, 혁신 성과 이렇게 변경되었고요. 기존의 사업 성장성은 성장 기반, 성장 활동, 성장 성과였는데 이번에 새로 바뀌면서 사업화 기반, 사업화 활동, 사업화 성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3년 미만과 3년 이상으로 변경되었는데 대부분이 벤처 인증을 받으려고 하는 이유가 3년 미만 창업 벤처이기 때문에 3년 미만 위주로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혁신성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연구조직 및 기술 인력의 전문성입니다. 이 30%를 차지하는 이 연구조직 및 기술 인력의 전문성. 그래서 벤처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웬만하면 연구부나 연구소가 있지 않고서는 쉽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술 개발 계획의 적절성, 그리고 기술의 차별성, 그리고 여기 마지막으로 보시면 지식재산권 보유 현황이 10%인데요. 여기 지식재산권 보유 현황에서 등록된 특허가 있는 회사는 상관없겠지만 한 건이라도 없다고 하면 특허 출원만이라도 내어놓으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업 성장성 부분에서는 가장 큰 포지션을 차지하는 사업화 활동입니다. 여기에 기업가 정신 기반의 사업계획서의 적절성, 여기 보시면 문제의 정의, 해결 방안, 성장 전략, 팀 구성 측면에서 적절하게 수립되었는지 평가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는 근거화된 수치를 통한 자료 설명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평가 지표는 기술개발 기반에서 전담 연구 조직의 보유, 기술개발 전담 인력 비율 및 기술인력 기술자 등급 평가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특급, 고급, 중급, 초급, 기타 기술자 등급이 있습니다. 이 사항은 벤처협회의 기술자 등급 평가에 관련된 기준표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술 개발 활동의 기술 개발의 적절성, 그리고 R&D 실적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 작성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술의 개발 성과, 기술의 차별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신청 기술의 독창성, 우위성, 대체성, 활용성에 대한 종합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추가로 기술 로드맵이라든가 자료들을 찾아보시고 융합 기술을 적용하는 것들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식재산권 말씀드렸죠. 등록된 특허가 없다고 하면 한 건의 출원이라도 진행하셔서 가점을 얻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사업화 기반에서는 목표 시장의 설정의 적절성을 평가하기 때문에 우리 업종과 유사한 그런 시장의 목표 설정을 잘 하셔야 된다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업화 활동, 기업가 정신의 기반 사업계획의 적절성, 사업계획이 기업가 정신에 입각하여 문제의 정의, 해결 방안, 성장 전략, 팀 구성 측면에서 적절하게 수립되었는지 평가합니다. 사업화 성과, 자금운용 계획의 타당성입니다. 대표님들께서 이 부분을 대충 쓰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는 구체적인 수치를 잘 작성하시는 게 좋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유의사항입니다. 정량적 평가가 아닌 정성적 평가를 하기 때문에 특허, 시험 성적, 인허가, 방문율 이런 것들을 좀 더 채워나가시는 것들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근거를 통한 수치화된 자료로 설명을 하셔야 되는데 목표시장, 고객 정의, 경쟁사 분석, 시장 진입 및 확대 전략에 대한 구체적이고 도식화된 자료를 업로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기술의 차별화 포인트 제시입니다.
이 부분이 힘든 부분일 수도 있는데요. 이 부분은 중소기업 기술 로드맵 같은 자료들을 활용해서 정부 정책과 일맥상통한 방향으로 작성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번째, 신청 기술을 중심으로 한 성장 계획 작성입니다. 우리 업체에서 여러 가지 제품을 가지고 계시다고 손치더라도 사업계획서를 작성한 신청 기술을 기반으로 작성을 하셔야 된다는 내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위원회에 추가로 강조하고자 하는 자료는 평가위원회에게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사업계획서에 작성하지 못한 내용들이 있으시다고 하면 실사 시 우리 평가위원회에게 전달하면 자료가 업로드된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변경된 벤처인증 핵심 요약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네, 제 경험상 사업계획서 작성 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근거를 통한 수치화된 자료 설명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대표님들과 컨설턴트 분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유념하셔서 사업계획서를 잘 작성하시고 좋은 결과 얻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굿파트너스 기업성장연구소에서는 벤처인증 심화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벤처인증 심화 과정에서는 이번에 변경된 내용을 토대로 근거를 통한 수치화된 사업계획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대표님들과 컨설턴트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좋은 영상 만들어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